요한복음 4장 43절에서 54절 말씀을 펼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한 절 한 절 좀 읽으면서 이 말씀의 스토리를 좀 풀어갈 건데, 말씀을 나누기 전에 제가 잠시 기도하고 오늘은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저녁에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말씀이 우리를 붙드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말씀 앞에 잠잠케 되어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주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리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11조 건축 또 여러 예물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께서 기억하시고 이 모든 예물이 주의 나라와 복음 앞에 효과적이고 정직하게 사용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 역시 하나님 앞에 구별된 청지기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은 요한복음 4장 43절에서 54절의 본문으로 아들을 살린 아버지의 믿음, 아들을 살린 아버지의 믿음이라는 제목 가지고 말씀 볼 겁니다. 우리 같이 성경책 펼치셨으면, 또 큐티책 펼치셨으면, 자, 우리 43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틀이 지나매 갈릴리로 가시며. 자, 예수님께서 다시 갈릴리로 올라오셨습니다. 4장 우리가 지난 어제죠. 지난 화요일이 왜 이래 오래된 것 같, 하루하루가 <laughs> 요즘은 시간이 참 오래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어제 우리가 기도회 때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 우리가 지난 다가오는 주일에도 한번 살펴보겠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우연히 지나간 게 아니에요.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라고 하면서 must be, 그래서 내가 반드시 그 길을 지나가야 되겠다라고 분명한 목적과 의도를 가지고 그것을 통과하셨습니다. 그곳에서 수가성 옆에 있었던 야곱의 우물 옆에 있었던 수가성 여인 이름도 안 나옵니다. 3장에서는 요한복음 3장에서는 니고데모라는 한 남자가 나옵니다. 이 니고데모는 랍비요 관원입니다. 그래서 지금으로 따지면 아주 고위 관직에 있었던 유대인입니다. 그리고 남자입니다. 그런데 4장에 와서 사마리아 우물가의 여인, 그 여인은 여자입니다. 랍비도 아닙니다. 사람들에게 정복당하는 인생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만나셨습니다. 사마리아에서 만났습니다. 유대에서 갈릴리로 가려면 사마리아를 통과하는 법이 없습니다. 사마리아는 우회해서 가는 지역입니다. 왜냐하면 더러운 지역이거든요. 제가 주일날 이 부분 좀 더 말씀드릴 거예요.
더러운 지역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그것을 통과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을 일부러 지나갑니다. 왜요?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야 되기 때문에. 왜 그 여인을 만나야 되는가? 그 여인의 모습이 오늘 이 시대에 우리의 모습과 너무 비슷한 것이 많습니다. 너무 비슷한 것이 많아요. 우리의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여인입니다. 어떤 모습일까요? 그거는 주일날 기대하는 <laughs> 마음으로 말씀을 나누면 됩니다. 그리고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그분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다시 오십니다. 이틀이 지남에 사마리아 우물가의 여인을 만난 이틀이 지남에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44절 같이 볼까요? 시작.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예. 예수님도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해. 그래서 예수님의 고향이 어디입니까? 나사렛. 나사렛에는 그렇게 예수님을 환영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저도 고향에 오니까, 대구에 오니까 환영받지 <laughs> 못하는 것 아닌가 싶은 생각들이 종종 드는데, 어쨌든 예수님도 나사렛에는, 고향에서는 환영받지 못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45절에 중요한 일을 행하십니다. 45절 시작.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예. 자, 갈릴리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명절에 예루살렘에 사신 모든 일들을 보았더니라. 그러니까 유대 땅에서, 유대에서 예수님께서 행했었던 모든 일들을 보신 거예요. 많은 사람이 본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퍼져나갔겠습니까? 아, 그 예수님, 예수라는 사람, 나사렛 사람, 나사렛에는 환영받지 못하는데 유대 땅 가봤더니만, 사마리아 땅 가봤더니만 놀라운 일들을 행하더라. 무엇보다도 보지 않았느냐? 갈릴리 가나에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잔치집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꾼 분, 그분이 예수더라라는 소문이 퍼져나간 겁니다. 그래서 46절에 그걸 얘기하고 있어요. 46절 시작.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예, 자, 46절에 보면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가나가 어디였습니까? 예수님께서 물을 뭐로 만든 곳? 포도주로 바꾼 것. 이게 헷갈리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 물을 포도주로 바꿨는데 요즘 교회들은 포도주를 물로 바꾼다, 이런 비판적인 소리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수님은 기적을 행하셔서 물을 포도주로 바꿨는데 요즘 그리스도인과 요즘 교회가 오히려 포도주를 물로 바꾼다. 물이 포도주가 되는 변한 역사는 우리의 신앙을 얘기하거든요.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 안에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졌는데 오히려 교회는 이 하나님의 사람 된 사람들을 오히려 세상 사람들로 바꿔놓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런데 갈릴리 가나에서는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었던 곳, 그곳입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소문이 퍼져나갔습니다. 누구에게 이 소문이 들리냐면 왕의 신하, 왕의 신하입니다. 왕의 신하 누구냐면 헤롯 안티파스의 신하, 당시 최고의 권력을 가졌던 갈릴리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던 헤롯 안티파스의 신하에게 예수가 왔다는 소리가, 갈릴리 가나에 예수가 왔다는 소리가 들려서 가버나움에서 갈릴리까지 한숨에 달려갑니다. 7시간 거리에 7시간 16마일, 16마일 거리를 단숨에 달려가서 예수를 만나러 갑니다. 그렇게 만나러 가는 데는 이유가 있다 없다? 왕의 신하가 바빠 죽겠는데 예수 만나러 그 17시간을 그냥 7시간 정도, 뭐 그냥 대충 잡으면 7시간 정도 된다고 합니다. 뭐 제가 안 가봐서 모릅니다. 예, 제가 걸어가면 한 9시간 걸릴 것 같은데 7시간 정도 거리라고 합니다. 평균적으로. 근데 이 거리를 가버나움에서 가나까지 왕의 신하가, 당시 최고의 권력을 가졌던 왕의 신하가 예수님께 갔던 것에는 이유가 있겠죠. 이유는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어요. 어떤 이유인가 성경을 통해서 확인해 봅시다. 47절입니다. 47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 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이유가 뭐죠? 아들이 죽게 된 거예요. 야, 그러니까 왕의 신하고 뭐고, <laughs> 죄송합니다. 왕의 신하고 뭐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어요. 아들이 죽게 됐는데, 지금 자신의 아들이 죽게 됐는데 내가 왕의 신하가 뭐 중요합니까? 내가 지금 가버나움에서 가나까지 거리가 먼들 그보다 더 먼들 뭐가 필요합니까? 아들이 죽게 됐는데, 부모의 마음이잖아요. 부모의 마음이. 내 아들이 죽게 됐는데 뭐가 문제가 돼서 내가 지금 가버나움에서 가나까지 그 기적을 행하는 사람이 왔다는데 내가 못 갈 게 뭐 있어요? 단숨에 달려간 거죠. 왕의 신하가 달려갔습니다. 그러자 예수님 앞에 이르는 이 왕의 신하가 하는 말이 있습니다. 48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자, 여기에서 아들을 살린 아버지의 믿음 첫 번째가 나와요. 아들을 살린 아버지의 첫 번째 믿음이 뭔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기적을 바라는 믿음입니다.
기적을 바라는 믿음이에요.
지금 예수님 앞에 온 이 왕의 신하가 예수님께 바라는 것은 기적을 바란 거예요. 예수님은 물을 포도주로 바꾼 분 아닙니까? 그리고 제가 들으니까 유대에서 수많은 일들을 행하셨다고 하는데 저기 죽어가는 내 아들 좀 살려주세요. 기적, 표적을 좀 보여주세요. 당신은 물을 포도주로 바꾸셨다면 내 아들도 살려주실 수 있을 건데 좀 살려주세요. 기적을 좀 보여주세요. 라는 거예요. 이게 잘못된 겁니까? 이게 잘못된 겁니까? 여러분의 자녀가 이리 아프다고 하면 기분 나쁠 거니까 제 얘기하겠죠. 제가 루아가 만약에 죽게 되었어요. 거의 죽게 되었어. 근데 제가요, 죽게 되어가 다 죽어가는데 저기 어디 갔더니만 용한 데가 있어서 얘 데리고 가기만 하면 낫을 수 있다. 그때는 제가 주일 예배 하루 빼먹어도 <laughs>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모의 눈에 뭐가 들어오겠어요? 기적이 바라지는 거죠. 마음 나쁜 거 아닙니다. 당연한 겁니다. 기적. 기적을 바라고 이적을 바라고 표적을 바라는 마음, 부모라면 당연합니다. 부모라면 당연한 마음이에요. 저도 지난주 주일날 이런 마음이 있었거든요. 지난 월요일날, 주일날 일부 예배 때 일부 예배를 드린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우 눈을 못 뜨겠는 거예요. 눈을. 예배를 드리는데 이 눈밑이 얼마나 근 한 달째 떨리는데 그날따라 더 심하게 막 떨리는 거예요. 그래서 눈을 못 뜨겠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 예배 때 거의 이제 반은 눈을 감고, 안 그래도 이 눈이 제가 좀 큰 편이잖아요. 큰 편인데도 그날은 눈을 좀 감고 설교를 하다 또 눈을 뜨다 이렇게 했어요. 근데 이제 그날 아침에 출근하면서 우리가 2부 예배 전에 권사님들 기도회가 있잖아요. 그래서 권사님 기도회가 있어서 다른 어떤 일이 있어서 이제 권사 기도회 인도하는 권사님께 전화해서, 권사님 제가 요즘 눈이 좀 계속 좀 그런데 오늘 예배를 잘 인도할 수 있도록 눈이 좀 안 떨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그 마음은 무슨 마음이에요? 기적을 바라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제가 눈이 탁 안 떨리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하면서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 마음으로 기도를 요청했는데 일부 예배 때는 눈이 더 떨리는 거예요. 마치 노량진 수산물 시장에서 고등어 뛰는 것처럼 막 뛰기 시작한, 예배를 못 드리겠는 거예요. 일부 예배 끝났어요. 끝나고 야, 심각하다. 약이 있어서 약을 먹으려니까 이 약을 먹으면 또 노곤하게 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잠이 와요. 그래서 설교하다 또 주무셔 보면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어 약은 안 먹고 2부 예배를 딱 시작하려고 들어오기 10분 전부터 눈이 띄지 않고 지금까지 눈이 띄지 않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럼 기적 바라는 게 뭐가 나쁜 겁니까? 기적을 바라고 이적을 바라고 표적을 바라는 거, 그게 뭐가 나쁜 겁니까? 나쁜 건 아니에요. 나쁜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같이 한번 해볼까요? 표적과 기적을 바라는 믿음만으로는 안 된다.
표적과 기적을 바라는 믿음만으로는.
여러분, 표적과 기적을 바라는 믿음만으로는 안 됩니다. 그게 나쁜 건 아니에요. 저는 정말 우리 교회에 이런 기적과 표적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정말 이런 표적이 일어나기를 원해요. 실질적으로 저도 사역하면서 이런 경험들이 많습니다. 암에 걸린 자들이 말씀을 듣는 가운데 그냥 말씀을 들어요. 예배를 드려요. 치유하는 뭐 집회라든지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와서 말씀을 듣고 예배에 집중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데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만지시고 회복하시고 암이 고침받아지고 생각지도 못했던 질병이 떠나가고 인생의 문제가 고침받고 마음의 문제가 고침받는 역사들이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거 부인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것을 사모합니다. 하나님 그런 능력으로 우리 교회를 인도해 가시기를 주님 앞에 기도도 합니다. 그렇지만 그것만 바라지 않습니다. 이거보다 더 큰 기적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표적과 기적으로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일들이 있는 것도 기적이지만 우리가 여기에만 머무르지 않고 그 다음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뭘까요? 오늘 본문을 먼저 같이 볼까요? 본문. 자, 50절. 우리 몇 절까지 읽었죠 지금?
48절.
48절까지 읽었습니다. <laughs> 중형제 제일 똑똑하네. 49절. 자, 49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신하가 이야기하는 거, 예수님, 내가 내 아이가 죽기 전에 좀 내려오십시오. 그러는 거죠. 당연한 반응 아니겠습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50절 정말 중요한 본문입니다. 우리 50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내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뭘 믿고 가더라?
말씀, 말씀.
뭘 믿고요? 야, 이것이요. 이것이 기적을 표적을 구하는 믿음을 넘어서는 또 우리의 기적 같은 믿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믿는 믿음. 이 예수님이 내려가서 그 아이의 머리를 붙들고 흔들고 때리고 줍히면서 나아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기도하지 않았어요. 그저 말씀 한마디, 내 아이가 살아있다 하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라. 말씀을 믿고 가더라. 여러분, 이 말씀을 신뢰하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믿어야 돼요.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을 줄 아는 믿음, 이거 정말 놀라운 믿음입니다. 이게 쉬운가요? 쉬운가요? 마음으로 믿는 것 말고 정말 이 믿음이 내 삶으로 이루어지는 것. 자, 말씀대로 너희 아이가 살았다.
예수님 믿습니다. 그래놓고 우리는 보통 어떻게 해요? 같이 갑시다. 같이 갑시다 하잖아요. 말씀만 믿고 가지를 못해요. 이렇게 하면 말씀대로 이렇게 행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아멘 해놓고는 어떻게 합니까? 자, 그러면 그 다음에 표적을 보여줘야죠. 기적을 보여줘야죠. 돌아서서 하지 않습니까? 심으면 심는 대로 거두리라. 거두면은 심어볼게요 <laughs> 하는 거죠. 거두면 심어볼게요 하는 거예요. 왜 심는데도 잘 못 거두는지 아세요? 제가 오늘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심으면서 벌써부터 거둘 생각부터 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것도 뭐예요? 욕심으로 심는 거예요. 돈 놓고 돈 먹는 마음으로 내 헌신하면 이만큼 헌신하면 하나님께서 이만큼 복 주겠지, 그런 마음이 아니라 정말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 기뻐하시기 때문에 내가 그냥 그런 거 바라지 않고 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더 넉넉하게 채워주시고 인생 가운데 복을 주시고 은혜 주시고 주의 평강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에 믿고 내 삶이 그것을 던져지는 거죠. 근데 내가 말씀을 믿는 것도 중요하죠. 내가 말씀을 신뢰하는 마음을 갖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L.A. 토레이 목사님, 우리가 잘 알죠. L.A. 토레이 목사님이 성경학교를 입학한 학생들에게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자네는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라고. 당신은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모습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라고 물으니까 신학생 좀 되니까 뭐 그렇게 얘기했을 것 같아요. 제가 말씀을 붙들고 제 힘으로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지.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승리하는 길이라는 것 틀린 말이 아니네. 그러나 자네가 말씀을 붙들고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네. 자네가 말씀을 붙들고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네. 같이 한번 해볼까요? 그 뒤에는 말씀이 나를 붙드는 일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저는 요즘 우리 교회에서 기도회를 할 때도 제일 많이 하는 얘기 중에 한 가지가 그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기도가 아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하길 원하시는 기도를 하고, 말씀을 내가 붙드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나를 붙들고, 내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믿음으로 내가 그 속에서 살아가고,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 안에 내가 온전히 가게 되는 사랑 속에 살아가게 되는, 예수님의 사랑에 붙들리고 말씀에 붙들리고 성령에 붙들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두 번째 아들을 살린 아버지의 믿음이에요. 첫 번째는 기적을 바라는 믿음, 나쁜 거 아닙니다. 우리는 다급하면 이럴 수도 있습니다. 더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지만 우리는 그 자리에 머물러 있어서만은 안 됩니다. 말씀을 믿는 믿음, 이 아버지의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믿음이 있어요. 아들을 살린 아버지의 믿음은 뭘까? 오늘 본문을 같이 한번 볼까요? 본문을 보면 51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예, 이제 그 왕의 신하가 다시 가버나움 자신의 집으로 돌아가는데 종들이 마중 나온 것 같아요. 종들이 오니까 그 신하를 만나게 된 거죠. 그러니까 말을 해줍니다. 선생님, 주인님, 아들이 살아나셨습니다. 아드님이 살아났습니다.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죽었던 아들이 살아났다니까요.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도 자녀들의 아픔 때문에 여러 가지 이런저런 아픔 때문에 기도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아이가 살아났습니다. 이 고백 하는 날 머지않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낙심하지 마시고 우리가 함께 기도합시다. 52절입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여기서 7시면 성경에서는 시간이 나오면 꼭 6을 더하면 돼요. 7에다가 6을 더하면 어려운 문제죠. 뭐가 되죠? 7에다가 6을 더하면 13이 되죠. <laughs> 13. 그러면은 1시, 오후 1시가 되는, 우리 시간으로 얘기하면 오후 1시가 되는 거예요. 오후 1시쯤부터 열기가 떨어지면서 이 아이가 나아진, 왕의 신하의 자신의 주인의 아들이 아프니까 그 하인들이 그 옆에서 초를 재가면서 간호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후 1시부터 열이 떨어졌다는 걸 딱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그 다음 절에 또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53절 읽어봅시다. 시작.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 때인 줄 알고.
자, 여기까지. 예수님께서 내 아이가 살아있다는 말씀할 때가 바로 그때인 거예요. 그 말씀을 믿고 그 신하는 집으로 오게 되고, 그 말씀에 아멘하며 말씀을 믿음으로 받은 순간 그 아이의 열은 떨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공간과 시간을 초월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어떤 분은 얘기합니다. 아유, 저 뭐 팔레스타인 땅에 있었던 예수님, 2000년 전에 예수님이 뭐 지금 현대인을 살아가는 우리와 그 땅이 거기서 <laughs> 여기까지가 어딘데 그분과 우리가 관계에 뭐가 있을까? 아닙니다. 그분은 시간을 초월하시고 공간을 초월하시고 무소부재하신 그분은 오늘도 살아계셔서 왕의 신하의 아들을 살리신 그분은 지금도 우리의 삶에 동일하게 역사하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루어야 될 한 가지가 뭐냐면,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여기 자기는 누구예요? 자기는 왕의 신하예요. 왕의 신하와 그 온 집이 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믿으니라. 어떻게 되었다고요? 믿으니라. 여러분, 아버지 때문에, 아버지의 이 믿음 때문에 온 집이 구원을 받는 역사, 여러분의 믿음 때문에, 저의 믿음 때문에 우리 모든 우리와 관계된 사람들이 예수 믿게 되는 역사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때문에 예수님 믿게 되는 손주들이 있고, 아빠 엄마 때문에 예수님 믿게 되는 자녀들이 있고, 우리들 때문에 우리의 삶에 관계된 사람들이 예수 믿게 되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려면 우리들에게 이런 믿음의 역사의 간증이 있어야 돼요. 이것 좀 사모하면 좋겠어요. 믿음의 역사의 간증이 있어야 됩니다. 내 삶에 믿음의 역사의 간증이 있어야 됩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예수님의 능력이 그 아이에게 임한 것 보니까 예수 믿을 수 있어요. 안 믿고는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야, 저 예수님 여기까지 오시지도 않고 말씀 한마디로 우리 주인의 아들을 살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집에 있는 온 식구들이 예수 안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역사가 나타나야 됩니다. 이런 역사. 우리 교회 가운데 이런 역사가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하는 말 중에 이런 거 있잖아요. 예수 믿지 않는 불신자도, 예수님 모르는 새까맣게 모르는 분들도 내가 예수 믿을 바에 은혜인 교회 가서 예수 믿고 싶다, 이런 교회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한번 인사해 볼까요? 당신 보면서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역사가 정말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나 좀 보세요. 나 보세요. 예수 믿는 게 뭔지 나 좀 보세요. 예수 믿으니까 이렇게 행복하잖아요. 예수 믿으니까 이렇게 좋잖아요. 나 좀 보세요. 이게 꼭 어떤 환경이 좋아서가 아니에요. 어려운 중에도, 궁핍함 중에도, 환난 중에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 보면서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해요. 저 둘 중에 하나다. 둘 중에 하나다. 머리가 이상하게 됐거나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다. 야, 저 사람 보니까 정말 도무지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안 된다. 근데 예수님 때문에 저러는 것 같구나. 저 어려운 중에도 저렇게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신 예수님이라면 나도 한번 믿어봐야지. 그런 고백이 우리 삶들 속에서 한번 일어나야 안 되겠습니까?
누가 한 사람을 탁 얘기하는 것이 참 조심스럽기는 하지만 작년부터 우리가 이제 새로 오신 우리 성도님들이 좀 있어요. 그 가운데서 있었던 제일 많이 되어졌던 이야기가 뭐냐면 은혜인교회 가보니까 너무 행복하더라. 이런 이야기가 계속되니까요. 야, 그 은혜인교회 가니까 뭐가 행복하냐고, 교회 다 똑같이 뭐가 행복하냐고 하면서 믿음의 자리를 떠났던 사람들이, 교회를 떠났던 사람들이, 교회라면은 질색팔색하던 사람들도 교회 가니까 행복하다 하니까 다시 오게 되고 와서 행복하시죠? <laughs> 그런 일들이 좀 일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믿음의 간증의 역사들 아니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에게, 저에게, 우리 교회 가운데 정말 이런 믿음의 간증의 역사들이 풍성해져서 그 간증이 우리들의 입술로 우리의 삶으로 전해짐으로 말미암아 내게도 유익이 되지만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오로지 한 분 하나님의 복음 증거하는 일에 우리의 모든 하나님의 일하심이 사용되어지는 역사가 있어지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들을 살리신 예수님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아들을 살리신 예수님 지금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될까요? 먼저는 기적이라도 사모하십시오. 표적이라도 사모하십시오. 나쁜 것 아닙니다. 그렇지만 거기에만은 머물러 있지 마십시오. 그 다음 말씀에 신뢰하는 믿음으로 나아가십시오. 말씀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그 믿음을 넘어서서 예수님의 능력 주시고 예수님이 나를 통해 일하심을 증거해서 나로 말미암아 온 가정이 예수 믿게 되고 나로 말미암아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기를 사모하는 이 아들을 살린 아버지의 믿음, 우리 모두의 믿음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십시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 오늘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 가지고 주신 말씀 생각하며 같이 한번 기도할 때 주님, 이 아들을 살린 아버지의 믿음이 나의 믿음 되게 하시고 우리 가정의 믿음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의 믿음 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또한 내 삶 속에도 이 아들이 죽어가는 상황과 같은 여러 어려움들이 맞이하고 있습니다. 성령이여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주님 앞에 우리 한 5분 정도 간절함으로 주님 앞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